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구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사십팔 일입니까? 이제 오십 일이 채 남지 않은 지금 대선판은 아주 혼탁합니다. 가히 진흙탕 대선입니다. 분단 국가에서 특히 주적인 김정은이 핵무기를 고도화하고 있는 이 시점에 그 문제를 다루는 양진영의 토론은 아직 없습니다. 외교 안보 등 문제는 차치하고 이십, 삼십 대의 미래가 걸린 국가 재정 문제를 본격 거론하는 후보도 없습니다. 막연히 경제를 살린다거나 경제의 대통령이 되겠다면서 성장을 하고 일자리를 이백만 개씩이나 만들고 소득도 늘려주고 집값도 잡는다는 식의, 말하자면 뜬구름 잡겠다는 공약만 내놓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재명은 재정 문제를 거론할 수도 없는 처지입니다. 그러다가는 문재인을 공격해야 할 것이고, 또 그동안 그가 내놓은 여러 정책들, 예컨대 재난지원금이니 기본소득, 기본주택이니 하는 정책들이 모두 이와 상충되기 때문입니다. 당장 신문 사설들을 보십시오. 재정을 걱정하지 않고 온갖 소리들을 해댑니다. 재정이 파탄이 났으니 솔직히 돈을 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엄청난 성장을 해서 세수를 늘리거나 아니면 문재인처럼 땅이나 집을 가진 자들로부터 그들부터 족쳐서 이 세금을 수탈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엄청난 성장을 한다? 솔직히 그건 이 나라 좌파의 사고로는 불가능합니다. 이재명이 내놓은 오오오는 실천 불가능한 신기루에 불과합니다. 오오오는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서너 개 더 나타나야 이루어갈 수 있는 수치입니다. 청년들은 여기저기 오라고 하는 기업들 때문에 아마 환호성을 지를 겁니다. 그런 일은 당분간 없습니다. 아니면 독보적인 기술을 가진 중견기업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야 합니다. 무엇보다 현재의 노동정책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당장 우리 경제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중국이 올해 성장 동력이 떨어져서 오 퍼센트 성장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시진핑의 장기 집권을 선포할 대관식이 될 올 가을 이십 차 당대회를 앞두고 중국은 경기가 급속히 얼어붙고 있습니다. 신문 경제난을 보십시오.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는 데다 헝다, 이 항대죠, 한자로 헝다 디폴트, 그러니까 채무불이행 사태로 드러난 중국 부동산 산업의 위축으로 올해 중국의 오 퍼센트대 경제성장률 달성은 사실상 물 건너갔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기저효과 덕에 작년 일 분기 십팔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던 분기 성장률은 작년 이, 삼, 사 분기 칠 점 구 퍼센트, 사 점 구 퍼센트, 사 퍼센트로 계속 떨어졌습니다. 우리 성장 동력은 더 문제가 있습니다. 잠재 성장률은 이제 일 퍼센트대 초반대로 추락할 듯 합니다. 아직은 후반대지만 말입니다. 이러니 다시 우리가 삼 퍼센트를 넘으려면 생산성을 높이는 대혁신이 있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생산성을 높여야 한다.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걸 대선 주자들은 토론을 해야죠. 오 퍼센트를 넘는 고도 성장을 하려면 여기에다 통치자의 미래를 내다보는 국가 개조 작업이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강성노조가 장악한 노동시장에서 친노동 투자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다행히 윤석열은 이 문제에 눈을 뜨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는 이 성동구 카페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열었을 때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 목표치를 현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두 배 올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기자들이 구체적인 성장 목표가 있느냐고 묻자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지금 이 퍼센트로 보는 잠재 성장률이 사 퍼센트 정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목표치를 잡고 있다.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이 생산성 저하, 민간 활력 둔화 등 만성적 저성장 구조로 가고 있는 한국 경제의 틀을 바꿔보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윤석열의 그 장밋빛 공약이 약발이 먹히려면 잠재 성장률을 끌어올리는 정책수단을 함께 내놓아야 합니다. 정책수단 말입니다. 지금 오이시디는 이천이십 년부터 삼십 년, 그리고 향후 한 구 년 뒤까지 우리 잠재 성장률을 일 점 구 퍼센트로 분석했습니다. 윤석열이 노동력을 어떻게 확보하고 생산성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를 말했다면 아마 금상첨화가 되었겠죠. 예컨대 노동개혁 방안과 함께 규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 이 생산 참여 인구를 어떻게 늘릴 것인가 등을 함께 말했다면 말입니다. 핵심은 그거겠죠. 노동 경직성을 완화하고 노동 유연성을 넓힌다. 그래서 친노조 정책을 폐기하고 노동개혁을 어떻게 하겠다. 이게 핵심이겠죠. 그래도 이재명의 오오오 공약 같은 허황된 신기루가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솔직히 이 혼탁한 선거에서 잠재 성장률부터 높여야 한다는 윤석열의 발언을 듣고 나니 저로서는 조금은 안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언론은 이런 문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어제 언론은 민주당이 다시 윤석열에게 뒤집어 씌우려던 무속이 관심사였습니다. 김건희 녹음 파일이 효과가 없으니 무속 카드를 빼낸 것입니다. 불은 세계일보가 먼저 짚었습니다. 이 통일교 재단이 세계일보 재단이죠. 스스로 건진법사라고 하는 무속인 전모가 이 윤석열 선대본부에서 고문으로 활동하며 선거 업무 전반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내놓은 것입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이를 부인했습니다. 전모는 전국 네트워크위원회 고문으로 임명된 바가 없고 위원회에 몇 번 드나든 적밖에 없는 인사다. 전모는 선대본부에 직함이 없었고 무속인도 아니다. 윤석열 역시 부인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당 관계자한테 소개받아서 인사를 한 적이 있다. 그분은 직책을 전혀 맡고 있지도 않고 일정과 메시지 관여는 황당한 이야기다. 그러자 세계일보는 일월 일일 여의도 선대본부를 방문한 윤석열과 전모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추가 공개했습니다. 전모는 여의도 대합빌딩에 있는 선대위 산하 네트워크본부 사무실을 격려 방문한 윤석열을 적극 수행하면서 사무실 전반을 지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야, 무슨 팀 나와? 어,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서서 빨리 사진 찍어. 뭐 이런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언론은 이 과정에서 윤석열이 등과 어깨를 툭툭 치고 잡아끄는 모습에 특히 주목했습니다. 세계일보는 특히 전모의 가족도 선대본부 업무에 관여 중이라고 했습니다. 전모의 처남 김모는 네트워크 본부에서 꾸린 현장 지원팀 소속으로 윤 후보를 밀착 수행하고 있다. 전모의 딸도 경선 직후부터 이달 초까지 윤 후보 관련 에스엔에스와 사진 촬영 등 업무를 맡은 것으로 알려졌다. 국민의힘은 이 보도에 대해서도 사실 무근이라고 했습니다. 전모가 새해 첫날 사무실을 방문했지만 어떤 직함을 가지고 활동했던 것도 아니며 전모의 자녀 역시 이 자원봉사를 했을 뿐이라는 취지입니다. 결국 윤석열은 십팔 일 오전 네트워크 본부를 해산했습니다. 이게 뉴스가 됐죠. 무속인 개입 논란이 불거진 지 딱 하루 만에 본부를 해산하면서 불필요한 오해가 확산되는 것을 조기에 차단하겠다는 의지를 내보인 것입니다. 선대본부장 권영세가 이 기자회견에서 한 말입니다. 이 시간 이후로 네트워크 본부를 해산한다. 이 네트워크 본부는 후보의 정치 입문부터 함께한 조직이다. 해산 조치는 후보의 결단이다. 권영세는 해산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본부를 둘러싸고 후보와 관련된 불필요한 오해가 확산되는 부분을 단호하게 차단한다는 의미가 있다. 앞으로도 악의적인 오해, 특히 후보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오해는 제거해 나가겠다. 자, 재밌는 것은 민주당이 무속인 관련 사실을 비판하고 나서자 국민의힘이 민주당 선대위에서 무속인에게 임명장을 수여한 사례를 들며 역공에 나선 겁니다. 이양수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어제 이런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선대위에 공식적으로 역술인과 무속인에게 자리를 마련해주고 심지어 굿판까지 벌인 민주당이다.
그게 언제일까요? 이양수의 상세한 설명은 이렇습니다. 민주당은 오 년 전 십구 대 대통령 선거에서 무속인에게 직접 임명장까지 수여했다. 임명장에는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국민공동체 특별위원회 전국 무속인 위원장으로 임명함이라고 기재됐다. 참 직함 깁니다. 그런데 그 선을 올라가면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에서 문재인 시민캠프가 당선 기원 국까지 지낸 증거사진이 공개됐다고 주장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은 실체가 없고 근거가 없는 무속인 논란을 키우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재명과 이재명의 민주당이 초조해지거나 다급해지면 어김없이 나오는 버릇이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하긴 대통령이 되기 위해 이 부모 묘까지 이장하는 게 우리 정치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초월적인 힘을 믿는 게 인지상정이라고 할까요? 그렇지만 남을 함부로 공격하는 버릇만은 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이재명에게 터진 악재입니다. 아니, 잠복에 있던 종기에서 터져나온 고름이라고 할까요? 이재명이 욕설과 막말을 하는 음성 파일은 정말 많습니다만 미공개 통화 이 녹음 파일 서른다섯 건이 십팔 일 공개됐습니다. 이재명과 고인이 된 이재명의 친형 이재선 사이의 갈등을 다룬 굿바이 이재명이라는 책을 썼던 이 장영하 변호사는 어제 오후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육성이 담긴 백육십 분 분량의 이 녹음 파일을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페이스북에는 통화 목록을 올렸습니다. 이 공개된 파일에는 이재명이 전화로 형 이재선과 형수 박윤복에게 욕설을 퍼붓는 내용이 그대로 포함됐습니다. 형에게 정신병원 입원을 압박하는 듯한 내용도 담겼습니다. 녹취록을 보면 이재명은 형을 향해서 너 기다려 이 엑스엑스엑스, 그 엑스엑스엑스가 뭔지 알겠죠? 너 엑스엑스엑스야 집이 어디야? 뭐 집을 가르쳐주면 찾아가서 어? 폭력을 행사할 겁니까? 엑스엑스엑스야 네가 인간이냐 엑스엑스엑스야, 이런 욕설과 폭언을 퍼붓습니다. 그래서요, 이 장면에서 누가 인간이고 누가 짐승이겠습니까? 이 녹음 파일에는 대장동 게이트의 핵심 인물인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과 관련한 언급도 있습니다. 형 이재선이 이 숙명여대 음대를 졸업한 이재명의 아내 김혜경을 거론하며 그래서 유동규가 음대 나왔는데 뽑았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재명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건 또 어떻게 알았어?
그러니까 당시에 이재명도 유동규의 모든 전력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외에도 김혜경이 이재선의 딸과 통화한 내용도 공개되었습니다. 이 장영하 변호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파일을 대중에 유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엠피쓰리 파일을 동영상 형태로 바꿔서 제 페이스북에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이 국민이 이 후보의 실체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게 도와달라. 그런데 이 이재명의 대응은 정말 빨랐습니다. 그는 이 녹음 파일 공개와 관련해서 가족의 내밀한 문제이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사정이 있다면서 일단 고개를 숙였습니다. 공인으로서 물의를 일으킨 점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드린다. 그가 이 말을 한 것은 하필이면 이날 오후 마포구에서 열린 선대위 여성위원회 필승 결의대회 참석 직후였습니다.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당시 형님 부부가 여러 개를 녹취했기 때문에 이미 공개되어 있었다. 기자와 언론들에 보냈던 것이 떠돌다가 다시 드러난 것으로 보인다. 그는 이 그것도 저의 과거의 한 부분이라며 이 국민들께서 용서해 주시면 고맙겠다고 덧붙였지만 그의 인생이 어떻다는 것은 이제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국민의 뇌리에 깊이 각인됐습니다. 또 있습니다. 이재명에게 대장동 귀신이 다시 달라붙었습니다. 이 서울중앙지검이 대장동 일당에게 이 대장동 사업 추진에 필요한 로비 자금 등으로 사십삼억 원을 건넨 것으로 알려진 분양 대행업체 대표 이모를 일월 십삼일 참고인으로 소환 조사한 게 뒤늦게 드러난 것입니다. 이모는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향후 대장동 관련 각종 사업권을 따기 위해 남욱과 김만배 등에게 사십삼억 원을 전달한 자입니다. 작년 십일월 이 씨는 사십삼억 원 전달 내역이 구체적으로 담긴 자료를 검찰에 제출하며 조사를 받은 바 있죠. 그런데 그 사십삼억이 이재명 캠프로 흘러 들어갔다는 말들이 그때부터 나왔습니다. 검찰이 이모를 소환한 것은 작년 십일월 이후 두 달 만입니다. 왜 소환했을까요? 그것도 두 달 만에 말입니다. 검찰은 이천십사 년 유월 성남시장 선거 직전에 사십삼억 원 중에 오천삼백만 원이 천화동인 사 호 소유주 이 남욱에게 전달된 정황을 확인해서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이모가 이천십사 년 오월 팔일 남욱의 요청에 따라 현금 사천이백만 원을 쇼핑백에 담아 전달하고 오월 이십육일에는 수표 천백만 원을 추가로 줬다는 것입니다. 천화동인 육 호 조모가 전달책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검찰은 사십삼억 원 가운데 이천십사 년 유월 지방선거 이전에 건넨 돈은 이재명 성남시장의 재선 선거운동 비용으로, 이후 전달된 돈은 대장동 사업 인허가 로비 비용으로 쓰인 것으로 안다는 대장동 사업 관련자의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두 달 전이죠.
검찰은 남욱에게 전달된 자금 중에 일부가 당시 성남도시개발공사를 그만두고 나와 이재명 캠프에서 활동하던 유동규에게 유입됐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 합니다. 검찰은 이모를 상대로 두 달 전 사십삼억 원이 조성된 경위와 유동규와의 친분관계 등을 추궁했죠. 하지만 두 달 만에 재소환되는 이모를 보고 법조계에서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사십삼억 의혹 수사에 소극적이다. 왜 이런 지적이 나왔을까요? 이모의 진술이 나온 게 작년 십일월인데 계좌 추적이나 관련자 조사 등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달 만에 이 씨를 소환한 것은 검찰이 사십삼억 원 의혹을 뭉개고 가리는 것이라는 게 지금 법조계의 시각입니다. 검찰은 사십삼억 원 중에 이억 원이 작년 십이월 사망한 유한기에게 전달됐다는 의혹도 수사했지만 그가 극단적 선택을 하면서 그 부분 수사도 멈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어쨌든 대장동은 말이죠. 여전히 이재명이 허우적대고 있는 늪입니다. 자, 디 오십. 이제 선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십팔 일 남았습니까? 일부 언론은 이번 선거를 최소 표차가 날지도 모를 박빙의 선거라고 분석합니다. 그 기사를 보면 승부를 가릴 변수로서 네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 야권 단일화. 저도 그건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안철수 두 후보가 공동정부를 구성하기로 하고 연합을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리스크 해소. 이재명의 대장동 게이트와 윤석열의 김건희 리스크를 이 언론은 같은 비중으로 얘기했습니다. 셋째, 지지층 결집, 그리고 넷째는 tv 토론. 과연 그럴까요? 제 의견은 여전히 이번 대선 승부를 가를 요소는 단 하나, 대중의 정권교체 열망이라는 것입니다. 정권교체 열망으로 윤석열은 이길 겁니다. 다만 대장동 게이트는 이재명을 마의 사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게 하는 물귀신이 되겠죠. 그는 원천적으로 국민의 신뢰를 받기 어려운 도덕성이 없는 후보였습니다. 이 대장동 게이트와 김건희 리스크를 같은 무게로 견주고 있는 언론의 분석은 그래서 잘못된 분석입니다. 하나는 게이트라면 하나는 에피소드이겠죠. 강준만 전북대 명예교수는 엠비씨가 김건희의 일곱 시간 통화 녹취를 방송한 것에 대해 이 선택적 공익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선택적 공익.
그는 엠비씨 이게 방송민주화인가 라는 제목의 신문 칼럼에서 엠비씨가 아니어도 녹취록 방송은 어차피 다른 매체들에게 이루어질 텐데 왜 굳이 공영방송이 두 개로 쪼개진 공론장의 한복판에 사실상 어느 한쪽을 편드는 역할로 뛰어들어야 하느냐며 죽비를 내리쳤습니다. 이게 육 년 전 엠비씨 기자들이 그토록 울부짖었던 방송민주화인가? 자, 마지막으로 여론조사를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 조선일보 그리고 티비조선이 실시한 칸타코리아 삼 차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윤석열 삼십일 점 팔 퍼센트, 이재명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안철수 십이 점 이 퍼센트, 심상정 이 점 칠 퍼센트. 보름 전 조사와 비교할 때 일, 이 위 후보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이십 대 여론은 이렇습니다. 안철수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윤석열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이재명 십삼 점 사 퍼센트. 보름 전 조사에서는 이재명 십팔 점 구, 그리고 윤석열 십사 점 칠, 안철수 육 점 사였으니 안철수 약진과 이재명의 추락이 보입니다. 지역별로는 윤석열이 서울에서 삼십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은 이십칠 점 육 퍼센트로 이재명의 윤석열이 앞서는 등 윤석열은 대구, 그리고 경북, 부산, 울산, 경남, 강원, 제주에서 우세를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중앙일보 여론조사입니다. 이 윤석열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이 중앙일보는 이공삼공이 또 움직였다고 썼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이 지난 십오일과 십육일 조사한 결과인데 윤석열은 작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삼십일 조사보다 오 점 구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했고 이재명은 육 점 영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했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한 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심상정 정의당 후보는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한 사 점 영 퍼센트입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십육일 밤 엠비씨 스트레이트가 김건희 씨 통화 녹취록을 공개하기 이전에 진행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이재명이 오십구 점 사 퍼센트로 선두를 차지한 호남, 그리고 두 후보가 삼십오 점 일 퍼센트 동률을 이룬 인천, 경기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윤석열이 앞섰습니다. 승부처 서울에서는 윤석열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이재명 삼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이티비씨 여론조사입니다. 근데 그 결과가 다릅니다. 이재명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윤석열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안철수 십사 퍼센트, 심상정 삼 점 삼 퍼센트. 글로벌 리서치가 십육일과 십칠일 한 조사인데 김건희 녹취록이 엠비씨에서 공개된 당일과 그 이튿날인 십육일과 십칠일 조사한 결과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이재명 후보 직속 국가인재위원회라는 데가 있더군요. 그 국가인재위원회가 십팔 일 제이티비씨 이정헌 기자와 그리고 와이티엔 안귀령 앵커라는 분을 영입했습니다. 이정현은 아침 뉴스 프로그램인 뉴스 아침을 사 년 육 개월간 진행했다고 합니다. 저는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 안귀령은 편향방송으로 소문난 변상욱의 뉴스가 있는 저녁 여자 앵커였습니다. 제이티비씨 기자협회는 이날 정치인 이정헌 부끄러운 이름에 유감을 표한다는 제목의 비판 성명을 냈습니다. 전국 언론노조 와이티엔 지부는 그동안 자신의 이름으로 내놓았던 앵커 리포터를 부끄럽게 만드는 자기 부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공정방송을 위해 묵묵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옛 동료에 대한 모욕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언론인이 정의의 기준을 버리고 권력의 눈치를 볼 때 그는 이미 언론인이 아닙니다. 제가 마지막 뉴스 앵커멘트에서 한 말은 이렇습니다. 권력을 화나게 하지 않으면 언론이 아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